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부시 안에 들어가는데 창이 박혀가지고 뒤졌다. 원래 안 죽는 건데. 나 강림. 첼 가실 수 있나요? 그냥 가지. 안 가는 거야. 야, 내 전적을 봐. 챌린저 못 갈 것처럼 뭐야? 말이 안 되네. 와, 진짜 해킹당했다. 해킹당했어. 플레 2로 강등당했어. 한 판이면 이기면 40점 오르고 한 판 지면 7점 깎이는데 7점씩 깎여가지고 강등당했어. 1승 5패에도 점수가 유지가 되는데 1승 5패도 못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은 맨날 당하기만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팀은 왜 이럼? 나도 몰라. 이아디 저주받았어. 그러니까 라이엇이 나를 부캐로 인식을 해. 나 휴먼 강등당해서 플레 1까지 떨어졌거든? 근데 플레인데 마스터에 있으니까 부캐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팀 신들 잡아줘. 너 부캐니까 네가 캐리해라 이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일이 개잘하래. 레일이 나보고 잘 좀 해보래. <laughs> 전공행동 심하네. 야, 근데 칼리스타 라인전 존나 세다. 칼날비 드는 거 레전드 아니냐? 상대 어차피 제라스에 진이면은 치속 스택 쌓지도 못할 거. 칼날비로 터트려버린다는 마인드. 이 사람 공익인가요? 아니요, 일반인인데. 후원이 안 터지는 거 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일 좀 잘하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부시 안에 들어가는데 창이 박혀가지고 뒤졌다. 원래 안 죽는 건데.
아, 도마 괜히 박았는데. 아, 크라켄 구인수 가면 공속이 너무 오반데? 치속이 아니라 칼날비니까 해도 되겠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처형.
타워 한 대 맞았는데 얼마 단 거야? 그건 딜이 안 나온다? 탈진이라 그런가? 아, 닌탑 쳐박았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혼자 일하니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씨발, 힐 썼는데? 힐 썼는데도 뒤진 거야? 나 아까 썼다고? 아, 그래? 아, 아까 전에 렐 살릴 때 썼구나. 아, 깜짝이야, 씨. 아, 근데 이거 제압골드 들어간 거 개오반데? 아니, 근데 나 제압골드 아니야? 야, 나 이렇게 해도 제압골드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전사
아니, 마저를 어떻게 올려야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시스트 두 개만 더 먹으면. 왜 이래, 왜 이래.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크라켄 팔자. 해바라기로 공격력 올리자 그냥. 애초에 평타 3대를 때릴 기회가 별로 없어. 피바 후반에 공격력 존나 올라가거든? 아, 제라스 노플, 제라스 노플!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아, 캐리.
승리.
와, 근데 진짜 존나 힘들다. 게임 한 판 이기기. 와, 플래티넘 1로 승격!
아니 샹디스.
이거 있잖아. 이거 템트리가 문제가 있어. 칼리스타. 우선 치속을 들어요, 보통. 막 상대 제라스 이런 것처럼 물몸인 애들 아니면 치속을 보통 드는데, 치속, 광전사, 크라켄, 구인수, 공속 너무 오바임. 2.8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칼리스타? 공속 1.8, 1.77인가? 넘어가면 점프하면 손해임. 이게 진짜 문제야. 구인수를 팔고 인피를 가기에는 칼리한테 인피가 별로 안 좋아. 차라리 나보리 이거 연구 필요. 그리고 카이사 하지 마세요. 폭갈 구인수 원래 구렸는데 폭갈 너프 먹고 더 구려짐. Q 진화도 못함. 크라켄 징수 구인수. 근데 크라켄 갈 거면 굳이 카이사 해야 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럼. 그냥 루시안으로 한 1초에 6대 따따따따따 우겨 넣으면 안 돼, 딜? 그래, 원래 9레벨 진화도 병신인데 11레벨 진화? 와, 끔찍하다, 끔찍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11르 카르마면 절대 질 수가 없어. 루시안 밀리오로. 그냥 쟤 진짜 내 돈통이야 돈통.
의 곡조가 울려 퍼진다.
선제공격 쿨마다 계속 삥 뜯는 거야 그냥.
추적자의 골칫거리가 있어. 여기에서 유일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경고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리오 그냥 경이롭네. 아 그냥 사기야 이거. 말이 안 돼 챔피언이. 아 돈 뜯어야 되는데 벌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저마. 아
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6대5인데 게임이 넘어간 느낌이라고? 내가 돈 존나 버는 것도 있고 타워 채굴 차이가 크지? KDA만 보면 안 돼 이 게임은. 이거는 미드로 가는 게 맞아. top으로 가면 자크 2의 변수가 너무 커.
쉬지 말고
돈 너무 많이 빨았다 진짜. 너무 너무 맛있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심판의 날이
와 잠깐만 리신 궁 없나? 음파 플래시로 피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맛있다. 밀리오 있었으면 잡았는데. 여기 서있으면 뭐 나오지 않나?
내 귀는 황야의 곡조가 울려 퍼진다.
나이스.
심판의 날이
적을 처치.
아니다. 아 아니다, 가자.
지금 그
도움바 가자. 이게 E를 마스터를 하면 mana가 점점 줄어들거든? 그러니까 후반에 정수를 굳이 갈 필요가 없어. 비스킷이랑 마순팔 때문에 마나통이 1000이야. 이거 가지고 마나 딸리면 말이 안 돼.
아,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이 쉽지 갑자기? 팀이 좀 받쳐주니까 좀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상대가 픽을 너무 이상하게 해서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왜 11을 했지? 트위치 하나? 트위치 원챔이 갑자기 나를 만나더니 11을 한다? 혹시 이거 저격인가? 멤버십 중고 매물은 없나요? 그거 멤버십 결제한 다음에 30분 안에 환불하면은 환불 다 된다고 하긴 했는데, 에이 설마 그 30분 동안 강의 영상 이 두 배속으로 다 본 다음에 환불하는, 에이 참, 왜 이렇게 빨리 환불하나요? 어? 어? 아, 카서스 망했어요. 아, 카서스 방금 어? 아, 씨발 소리 나왔죠?
퍼스트 블러드.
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 어디 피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상대 소라카 힐 반응도 못했죠.
우리가 넘어뜨렸. 약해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빡쳤죠? 그거 멘탈 나갔죠 이러면? 아, 유미랑 할 땐 기발도 좋다. 라인전 빡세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충전해야겠어.
와, 이게 안 뒤져?
어딜 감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력 더 필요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전령 깔고 죽은 거 존나 웃기네.
나와보시지.
나 궁쿨 이렇게 빠를지 생각도 못할걸?
뭐, 난 한결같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코그모 상대할 때는 웬만한 챔피언들 다 공격 사냥꾼 들어야 돼. 코그모 궁쿨이 짧아서 항상 싸우려면 궁까지 기다려야 돼. 그게 너무 싫어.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왜 갑자기 이거 빨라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 때 잠깐 영도를 볼라 했는데.
승리!
그래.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롤 문제점에 대해서 나 말을 좀 하고 싶은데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 채팅창 좀 세련된 채팅 부탁드립니다. 우선 제압골이 왜 생겼을까? 역전이 불가능한 이 게임 때문에 제압골이 생겼어. 근데 이 제압골드가 아무리 생겨도 대한민국 15GG. 무조건 15 서렌. 서렌율 전세계 1위 서버. 일본 제외. 일본은 안 쳐. 거기는 다른 사람들이 양학하러 가는 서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거기는. 근데 진짜 전세계 서렌율 1위야. 우리나라가. 서렌율 1위, 살자율 1위, 출산율 뒤에서 1위. 롤에서만이라도 서렌을 안 치면 안 될까? 뭔가 이기면은 다 15분 서렌이니까 유튜브 올릴 게 없어요. 다 15분 만에 게임이 끝나버려서 진짜 뭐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 롤 안 할래. 머리가, 나 이거 머리 아파가지고 롤 못 하겠는데, 아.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